네, 오늘 코인 종목 리뷰는 앵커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앵커 움직임 좀 살짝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그림들은 조금 포인트가 있어요. 우선은 그런 부분들 좀 한번 체크해 보면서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다음 목표가라든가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앵커코인은 지금 딱 뭐 제가 이제 자주 설명드릴 좀 휴게소 라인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얘가 어쨌든 큰 흐름상 박스권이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순간인 거고, 뭐 박스권이야 항상 이제 제가 설명드리다시피 밑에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을 하게 되면 직전 저점 부근에서 반등을 성공하게 되면 다시 위까지 가려고 그러고요. 위에서 이전 고점 라인의 돌파에 실패하게 됐었을 땐 다시 아래까지 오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밑에서 이게 그냥 박스권의 기본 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매우 확률 높은 룰. 밑에서 지금 자리를 잡아서 밑에서 위로 박스권의 상단 라인으로 끌어올려가는 과정 중에 있죠, 지금. 그래서 기본적인 방향성은 밑에서 위로 가는 파동으로 지금 붙어 있어요. 지금 붙어 있는 상황인데 이게 보통 박스권이 원래 왔다 갔다 쉽게 쉽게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게 작은 파동일 때는 막 보여드릴게요. 이게 파동값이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그러면 금방금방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한 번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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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게 쉬워요. 거리가 가까우니까. 근데 이게 기본 룰은 항상 적용이 돼요. 큰 파동이나 작은 파동이나 항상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데 여기서 이런 큰 파동들, 지금 요건 사이즈가 너무 크잖아요. 이 장기 파동이 이렇게 큰 사이즈의 파동은 중간 지점에서 한번 걸리적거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자주 들어드리는 예시긴 하지만 여기는 거리가 가까워요. 여기가 강남이에요, 여러분들. 여기는 강북입니다. 강남에서 우리 강북 갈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휴게소 들리지 않잖아요. 중간에 뭐 진짜 화장실 급한 경우 뭐 가끔 있다라고 하지만 우리가 강남에서 강북 정도 가는데 운전하고 가는데 거기서 아우 운전하느라 좀 피곤해 죽겠다, 그 허리 너무 아파가지고 허리 베겨서 아우 좀 일어났다 가야겠다, 휴게소 좀 가자 이러지 않잖아요. 여긴 그냥 바로바로 가는데 이 정도 거리는요 그럼 3배가 넘죠. 지금 여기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가. 여기는 부산에서 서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다 보면 어때? 힘이 들지. 좀 쉬어줘야죠. 맞잖아. 여러분들 부산에서 서울까지 운전하시는데 중간에 한 번도 휴게소 안 들려요? 뭐 그 뭐냐, 뭐 배가 고프면 가서 밥이라도 밥 대놓쳤으면 밥 먹는 거고, 화장실 가고 싶으면 화장실 가는 거고, 뭐 흡연하시는 분들은 흡연하는 거고, 그러니까 중간중간 한번 들렸다 가잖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멀 때는. 그래서 지금 딱 요 중간 라인에서 한 번씩 걸리적거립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태까지 이 박스권을 치는데 중간 지점에서 계속 걸리적 걸리적 걸리적거리죠. 그러니까 이게 휴게소에 들렸다가 다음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 중간에 약간 쉬어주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쉬어주는 구간에 왔는데 그러면은 출발을 언제 하느냐?
여기가 쉬어주는 구간이었어요. 왔다 갔다. 근데 오늘 살짝 넘어가 보려다가 다시 발 빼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여기 구간에서 확실히 이격 벌리면서 딱 넘어가는 순간이 이 휴게소에서 이제 엔진에다가 시동을 걸고 이제 예열을 하고 있다가 출발을 하는 거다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 목적지인 내비게이션에다가는 목적지를 여기로 설정을 해놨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언제 출발할 거냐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데 오늘 사실 시도를 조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시도를 좀 하고 있는데 얘가 포인트 잡아드릴게요. 여기 넘어갈 때 이게 지금 살짝 지금 꼬리가 이렇게 달리고 있잖아요. 제가 이래서 항상 이격을 좀 보라고 하는 건데 아직까지 괜찮아요. 좋아요. 좋은데 여기서 출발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면 안 돼요. 더군다나 이 맥시멈 포인트를 잡아드리면 지금 여기서 한번 찔렀다가 실패했었던 요 자리가 지금 보면은 거래량들이 이마만큼씩 정도 붙어 있죠. 지금 이 정도 붙어 있어요. 이 정도. 이 정도 붙어 있는데 여기서 넘어가기 전에 지금 거래량 이 정도예요. 이거보다 적죠. 지금 이거보다 거래량이 적게 나오고 있다는 건 이때보다 힘을 많이 쓰지 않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괜찮다고요. 매도세가 전보다 더 많았으면 더 크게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돌파는 아직 안 나왔지만 지금 이거보다 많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 괜찮은데 여기서 만약에 시간을 너무 오래 지체시켜요. 거래량은 하루 종일 늘기만 하죠. 하루 동안. 마이너스로 가는 경우는 없죠, 여러분. 하루 종일 늘기만 할 텐데 여기서 중요한 건 시간을 너무 오래 지체시키면 이게 결국 넘어서게 될 거예요. 이걸 돌파가 안 나오고 있는데 이걸 뛰어넘고 있다라는 건 뭐야? 거래량은 잘 봐봐요. 거래의 흔적이에요. 말 그대로 거래는 어떻게 일어나죠? 물물교환으로 일어나죠. 내가 샀으면 누군가 나한테 팔았다라는 거예요. 내 입장에선 산 거지만 누군가 입장에선 판 거죠. 근데 중류구간에서 돌파가 안 나오고 있다는 건 판 쪽이 키를 잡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돌파가 똑바로 안 나오고 있고 지금처럼 움직이고 있어. 이거 무슨 얘기예요? 아, 이때보다 최근보다 매도 물량이 늘었구나라고 볼 수 있어요. 그 경우엔 실패합니다. 돌파에 성공할 가능성이 많이 낮아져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아직까지 괜찮다 했어요. 분명히. 시간을 너무 오래 지체시키면 안 돼요. 오래 지체시키지 않고 여기 구간에서 빨리 다시 밀어 올려서 종가상 요 윗구간 이격 벌려내기 전까지 이 거래량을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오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빠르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풀악셀 밟으면서 쏴도 돼요. 왜? 윗구간에서는 그냥 매수세로 잡아먹으면서 돌파시키는 거래량이니까. 그래서 요 윗구간은 잡아먹으면서 쏘면 되는데 그 전 단계에서 여기 구간 넘어가기 전까지 이 거래량만 늘고 계속 돌파가 안 나오고 있다는 건 매도 물량이 더 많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라서 실패하게 될 가능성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 경우에는 내가 뭐 수익 중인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뭐 수익을 좀 챙겨 놓는다든지 하는 관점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어쨌든 아직까지 흐름 괜찮으니까 여기서 다시 잡아먹고 보내주게 된다라 그러면 그때는 이제 어디까지 가겠어요?
결국에는 큰 흐름이 어쨌든 박스권이라 그랬죠. 여기서 이 정도가 하나의 박스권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만 잘 넘어갈 수 있으면 그 다음 자리는 이제부터 밑에서 위로 가는 이런 파동이죠. 이 상단 라인 근처인 75원 부근 정도까지를 목표가로 잡고 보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한 2배 정도 파동은 돌파만 성공을 시켜주면 넘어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 정도를 다음 목표가로 잡고 익절 자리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혹시 이제 여기까지 넘어가는 이런 장기 그림을 보고 있다면 뭐 그때쯤 되면 제가 또 찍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여기 혹시 왔는데 여기 이상까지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알아만 두세요. 그때 가면 제가 요거 시그널 한번 나오는 거 보고 그때 올려드릴 수 있으면 올려드릴 테니까, 요거는 넘어가게 되면 이 정도 파동이 하나였기 때문에 이 파동값만큼 넘기게 될 거예요. 모았던 만큼 터트리면서. 그래서 그 다음 자리 대략 한 280원 정도까지가 장기 목표가가 열려있긴 한데 우선 두 눈앞에 있는 것부터 해결해야겠죠. 이거는 뭐 그 다음 얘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포인트 잡아드린 것들만 좀 기억하시고 넘어가주면 75원 정도까지 본다라는 관점으로 보시고, 여기서 잡아준 포인트들 지금 시간이 생명이다라는 것만 꼭 기억을 하시면서 어떤 흐름 만들어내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설명드리면 뭐 이제 총정리 한번 할게요. 총정리 한번 해드리면은 지금 자리는 이 박스권의 중단 라인에서 휴게소 한번 들렸다가 출발할까 말까 하고 있는 자리다. 여기서 확실하게 이격을 벌려주면서 넘어가 줘야지만 확실하게 시동 걸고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다음 목표가 70원 정도 라인까지 볼 수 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시간이 지체되게 됐었을 때 돌파가 안 나왔는데 거래량이 크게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는 여기가 맥시멈 라인 정도라고 했어요. 요 정도 근처가. 직전에 요 라인에서 여기를 만약에 돌파를 못했는데 이 거래량을 뛰어넘게 넘고 있다라는 얘기 자체는 매도 물량이 전보다 더 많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그 경우에는 그냥 분할로라도 익절 챙겨놓고 나머지를 가지고 헤쳐나가는 게 좋다라는 거. 만약에 그 전에 그냥 돌파각 만들면서 쏴주면 이 윗구간에서는 풀악셀 밟고 가줘도 되고, 그 경우가 나오면 여기까지 볼 수 있는 거고, 여기서 시간이 자꾸 delay 된다거나 꼬리가 자꾸 길어진다거나 하는데 거래량이 늘어나면은 이거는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분할 익절을 해놓으셔라. 그리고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위험해지는 지점은 지금 30원 정도 자리예요. 여기서부터가 휴게소의 시작점이었기 때문에 이 휴게소 밑으로 다시 대빠꾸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이전에 있었던 여기로 내려가게 되겠죠. 이 밑은 절대 당분간 보지 않는 게 좋다라는 것까지 좀 기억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다룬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해가지고 좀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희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